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이백육십칠 번입니다. 섬유보강 콘크리트에 사용되는 섬유의 종류. 답 일 번 정의. 섬유보강 콘크리트란 불연속의 단섬유를 콘크리트 중에 균일하게 분산시킴으로써 인장강도, 휨강도, 균열에 대한 저항성, 인성, 전단 강도 및 내충격성 등의 개선을 도모한 복합재료를 말합니다. 대제목 이 번 섬유보강 콘크리트의 응력 변형률 곡선을 그려줍니다. A점 보통 콘크리트와 동일하고 B점 균열 이후의 인성과 하중 지지 능력이 현저히 증가하게 됩니다. 대제목 삼 번 섬유보강 콘크리트에 사용되는 섬유의 종류입니다. 유기계 섬유, 비닐론, 아라미드, 테트론, 피섬유, 나일론, 폴리아미드, 레이온, 셀룰로스계, 무기계 섬유, 강섬유, 스틸 파이버, 유리섬유, 글라스 파이버, 탄소섬유, 카본 파이버 등이 있습니다. 대제목 사 번 에프알씨 섬유 특징. E는 탄성계수, 부착성, 인장강도 클 것, 시멘트 결합재 탄성계수의 오분의 일 이상일 것, 내구성, 내열성, 내후성이 우수할 것, 시공성, 경제성, D분의 L이 오십 이상일 것. 이로써 문제 이백육십칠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문제 이백육십팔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